진짜 보는 것마다 기억나는 당신. 마피아 크루를 굉장히 사랑해주신 분.
무슨 생각해? 연비생각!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
아, 오늘 조금 되게 좀 짤짤이식으로 하루 단기 컨텐츠, 어, 하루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 뭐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생각난 게, 제가 곧 있으면 이사하잖아요, 여러분. 이것저것 정리하다가 컴퓨터를 정리하게 될 수도 있잖아. <laughs> 연관이 없어 보이지만 연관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이제 케빈님 쪽에서 상황극이라든지 이런 것들 되게 많이 했을 때는 제가 이거를 다 썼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십사까지 있는 거? 이게 점마 파일인데, 점마 파일만 열다섯 개인데 저거를 다 썼어. 마인크래프트 일에는 슈능꼬, 이에는 동방모드, 오는 치즐, 치즐 모드라고 해가지고, 아, 치즐 모드 저거다. 깎아내는 거. 어, 그러고 마인크래프트 육이 포켓몬 컴퍼니, 십삼이 동물원, 동물원, 십사가 몹. 그러니까 몹 관련해가지고 또 뭐 찍었나봐. 이렇게 해가지고 열네 개가 있었단 말이죠. 지금은 마인크래프트 일 저거 하나 써요. <laughs> 저장 공간이 아깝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 이거를 정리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면 좋겠다. 기억나니? <laughs> 그때 그 컨텐츠? 어, 추억 강제 소환. 어, 추억을 강제로 소환해야 돼. 무조건. 이제 마크를 한번 틀어볼게요, 여러분. 아마 제가 이제 그 맵은 없어요. 맵은 왜 없냐? 케빈님이 맵을 열었기 때문에 없지만 제가 모드들 다 보여줄 수 있거든요. 모드 보여주면서 얘기 한번 해보죠.
냐하.
여기 지금 <laughs> 엄청나게 많은 지금까지 해온 거예요. 일단은 일부터 해볼까? 일이 슈는 거잖아. 슈는 거는 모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도 <laughs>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일단은, 일단은 그냥 열었어요. 모드 맵은 없어가지고 그냥 열었는데, 자, 여기서 이 키를 딱 누르면 이게 오까지 있습니다. 럭키블럭이 있고요. 여기 있고, 옛날 원피스 그거 다 있어. 지금 보면은. 그래서 모드 진짜 많아가지고 그때 저희 멤버들 말고 다른 분들 불러올 때도 있었잖아. 어, 다른 분들 불러왔을 때 다른 분들이 어, 이거 모드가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어, 마크 이렇게 안 열리는 거 처음 봤어. 막 이런, 이런 얘기 했었다고 그때. 꼬리 달린 거 보여 나?
우리 이거 보고 이제 꼬리잡기. 아, 내가 마지막, 마지막 꼬리잡기 때 노란색 초록색에 했구나. 이거 끌 진짜 많이 썼는데. 우와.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이게 요즘 보시는 분들 잘 모르실 텐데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게 통과가 돼요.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어. 여기 한 칸이면은 이렇게 만약에 통과되는 거야. 나 이거 좋아했지. 이렇게 딱 쓰면서 빨라지죠. 어. 어, 이게 치즈 아이템이에요. 이거 뭔지 모르죠, 여러분. 처벌 사진인데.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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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어? 어, 이건 몰랐는데? 그리고 이거 돈으로 생각했, 돈으로 우리 많이 했지. 아, 옛날 기억 완전 많이 난다. 요거 그냥, 이거, 이 모드가 필요한 이유가 그냥 이것 때문이었어요. 돈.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어, 원피스? 옛날에는 진짜 저희 주 컨텐츠가 다 원피스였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제일 많이 썼던 게 메로메로, 메로메로도 많이 썼긴 했고. 아, 오페오페. 케빈님 제일 좋아하는 거. 요거 아이스에이지 진짜 많이 썼거든, 슈능꼬 때. 어! 아니 갑자기 이거 보니까 원피스 완전 해주고 싶은데? 완전 완전 하고 싶어 이거. 아이스볼! 이제 막 이거 진짜 한 번씩 페잔트백 이거 애들한테 당하면 진짜, 진짜 개빡쳤었어요. 못 움직이면. 고무고는 무조건 기어 세컨였지. 이러고 뛰어. 이거 이거 이렇게 많이 했었지. 아, 야, 옛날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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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되는. 옛날 옛날 감 다 잃었다 진짜. 이렇게 많이 뛰었는데. 저는 터지는 거 진짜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기어 서드랑 그런 것만 썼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 카부토아리. 무조건 누구 막 나한테 다가온다. 그럼 이것도 먼저 써. 어, 카부토아리부터. 여러분 기억나니? 기억나니?
냐하.
자, 그 다음이 오페오페. 오페오페는 룸 쓰는 거는 케빈님이 룸을 제일 잘 썼고, 그러고 메로메로. 맨날 뽀글이 이 메로메로 컨텐 그 메로메로 캐릭터 막 저거 해왔는데. 핸콕 맞아. 뽀아 행콕. 뽀아 행콕. 그래서 저는 진짜 어떻게 많이 했었냐면, 만약에 가까이 다가온다 그러면은 팡팡 터트리고 아이스 에이지 딱 떠. 아이스 에이지 딱 떠. 그러고 하나 더. 어, 이렇게 한 방이면 죽거든. 진짜 진짜 완전 세가지고. 이게 딱 다음 편에 그거 샀던 걸 못 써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항상 다음번을 생각하고 사는데 저는 절대 다음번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음번을 생각하지 않고 다음번은 죽는 판이다 <laughs> 생각하고. 유령고? 포켓몬 컴퍼니? 그러면은 유령고 다음에 포켓몬 컴퍼니 볼게요. 옛날에는 그냥 막 해가지고 지금 크기도 안 늘려져 있는 거 봐. 요건 뭐냐? 어? 뭐야 이거? 이거 뭔 모드길래 이런 게 들어가 있지? 뭐 <laughs> 이거 사장된 거다! 이거 사장, 사장 컨텐츠야 이거. 이게 한 편 찍고 안 했나 두 편 찍고 안 했나 이랬을걸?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갈까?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싶어하는 포켓몬 컴퍼니 꺼냅니다. 포켓몬 마피아도 굉장히 크기가 크기 때문에 보이시죠? 지금 엄청나게 느리게 되는 거. 어, 이걸 견뎌가면서 했었어요, 그때 저희가. 와, 야, 이, 이 화면 얼마나 오랜만에 보는 거야? 일단 첫 번째, 푸우꼬 정말 많이 했고요. 누리공, 팽돌이, 수댕이까지 제사 픽. 우와, 얘들아 안녕, 톱티야. 왜, 왜 나한테 몸통 박치기 이 자식아. 수댕 안 돼. 아, 그렇지. 어, 레벨 일을 남기고 톱치를 처치했다. 획득. 모래 세 개 주네. 진짜 추억이다. 이거 왜 있는지 알아요, 여러분? 이게 포켓몬 마피아 이천십구 때가 아니라 그 전 거에서 이거 농장으로 다 키웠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음식 만들어 팔았어가지고 그 음식 뭐 하면 좋을지 체리파이하고 이런 거 다 만들어봤어. 내가 혼자서. 사람들 부리던 농장주 연사장님 생각난다고요? <laughs> 그때 그랬지. 와, 레몬치킨! 기억나니? 레몬치킨 기억나니? 어? 그 시절에는 이런, 이런 뼈가루를 못 썼다고. 지금은 진짜 막 쓰는데. 와, 진짜 보는 것마다 기억나는 당신. 마피아 크루를 굉장히 사랑해주신 분. 어, 단, 단단지 안녕? 어, 방송 좀 나가고 싶었구나. 또 빗소리 건축사무소 열, 열어준다고 이런 거, 이런 거 해놨었거든요. 바깥 양반 때문에 어, 슬픈 기억들이 많아요. 진짜 개꿀잼이었지. 재밌게 놀았다. 야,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케빈님 거에서 한 건데 내가 이렇게 해도 되는 거 맞나? <laughs> 이거 다 케빈님 컨텐츠인데. 어, 추억 소환은 내가 하고 있어. 어, 나중에 케빈님한테 한번 하라 그래야겠다. <laughs> 와우. 뭔가 라프라스 못 보나? 또 연비하면 라프라스였는데. 라프라스는 이런 데 안 살거든요. 좀 딥 오션에 살아가지고. 라프라스 사기당하지 않았나요? 맞아, 그랬던 것 같은데. 몰라, 라프라스로 사기는 정말 많이 당해가지고. 한두 번 당한 게 아니라. <laughs> 없나? 뭐 하나 없나? 소환하던 명령어가 뭐였더라? 와우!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라프라스! 야, 내가 진짜 좋아했는데. 들어와라 이 자식아. 아, 들어가라. 아, 아니야! 들어가라. 자꾸 그럼 마스터볼 꺼낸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은 라프라스를 붙잡고 여기 딱 있으면은 소환 딱 하면은 이렇게 딱 나오고 이렇게 타고 이렇게 생겼거든 맨날. 어.
어, 어, 라프라스 목 부러지겠다. <laughs> 어, 한 개만 더 보도록 하자. 한 개만. 아, 주락이 볼까? 왠지 옛날 우리 슈능꼬 맵이 지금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기억나니? 기억나니? 아, 이거 케빈님 데리고 올걸. 아, 이거 케빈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슈능꼬 여기, 어, 들어가 있는 거 봐. 미쳤어. 대박이네. 일단 모드는, 주라기 모드는 몇, 모드가 별로, 어, 뭐야, 이거. 야, 이것도 망한 컨텐츠다. 이거 망한 컨텐츠에 있던 거다. 아, 이거 부서져 있으면 신도시 있는 거예요? 가봐야지, 그러면. 와, 또 와이비! <laughs> 와이비! 대박! 이 꽃집 그거 알아요? 이거 꽃밭 내가 꾸몄다?
냐하.
그거 알아요, 여러분? 이거 케빈님 삼십사로 고쳤는 거? 근데 이제 삼십오가 되었지 않나? 아, 삼십육이에요? 벌써 이 년이나 지난 거야, 그러면? <gasps> 여기 신도시 맵. 신맵도 여기 있고. 이걸 내가, 와, 이거 내 집. 이때, <laughs> 이때 내가 준대 크게 만들어달라 해가지고 만들었던 집. 와. 와. 수영장도 있고요. 영화관도 있고, 제가 여기 이렇게, 이것도 내가 다 했어. 이것도 내가 다 한 거야. <laughs> 이야, 여러분. 어떻게 저랑 같이 이렇게 추억팔이 했는데 어떻게 괜찮으셨나요? 재밌었나요? 그냥 단기 컨텐츠로 뭐 할까 하다가 곧 있으면은 모드 그냥 싹 다 정리할 것 같아가지고 같이 봐봤는데 어, 재밌네. 어, 진짜 완전 추억팔이네. 어, <laughs> 진짜.
요.
시은아, 나 방금 지금까지 나 모드, 우리 모드 진짜 많이 썼잖아, 예전에는.
에. 예.
그래서 그거 한번 사람들한테 보여줬단 말이야?
오?
보면서 살짝 저거 했던 거는, 아, 케빈님 데리고 올 걸.
아.
케빈님 컨텐츠인데 <laughs> 내가 다 보고 있어. 컨텐츠를 뭔가 그 원피스나 저거는 따로 한번 써봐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맞아. 그리고 나 인테리어 좋아, 좋아하잖아.
인텔 좋아한다고?
인테리어, 인테리어.
아, 인테리어? 아, 예.